안녕하세요. 자, 이번에 안드로이드 강좌를 통해서 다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된 강사 송종우입니다. 자, 정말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예, 안드로이드 후속 강좌를 예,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어, 사실 우리가 뭐 처음에 시작할 때 시즌 원이라고 해서 시작을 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시즌 투라고 해서 등장을 해서 좀 많은 분들이 당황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실 뭐 이제 후속 강좌를 계획을 안 한 건 아니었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래도 밋밋하게 시작하기보다는 예, 뭔가 시즌이라는 것을 붙여서 시작을 해볼까, 뭐 그런 그냥 아무런 의미 없이 자, 그렇게 이제 이름을 붙인 거니까 혹시나 어, 시즌 투였으면 그 전에 시즌 원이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또 이제 너무 또 부랴부랴 또 찾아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예, 절대 그런 건 없고 그냥 두 번째는 시즌이라는 걸 붙여가지고 좀 구분을 짓는, 앞에 강좌랑 좀 구분을 짓는 의미에서 예, 그렇게 이름을 붙여봤으니까 예, 그렇게 좀 이해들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제가 또 이렇게 부랴부랴 또 후속 강좌를 찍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요. 어, 요번에 아마 여러분들이 새로 업데이트를 만약에 최근에 지금 이천십사 년도 유월경입니다. 자, 이, 아마 이 최근에 업데이트를 하신 분들, 그죠? 그, 그 라이브러리라든가 또는 그 에이디티 그것들을 이제 업데이트를 하신 분들은 아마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때 예전과 달라진 걸 아마 확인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조금 설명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사실 우리가 첫 번째 강의 드렸던 안드로이드가 기본적인, 정말로 기본적인 예, 그런 파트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 그거에서 좀 더 진도를 나가서 여러분들의 필요한 좀 더 개념에 대한 것들을 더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추가 강의를 예, 이렇게 하게 됐으니까 예, 그렇게 좀 잘 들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서론은 각설하고요. 자, 일단은 자, 이클립스를 열어서 우리가 저번에 했던 프로젝트 계속 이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꽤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은 저는 아직도 뭐 그 프로젝트의 workspace를 가지고 예, 지금 있기 때문에 예, 바로 이제 그 자리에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이 우리가 저번에 이제 첫 번째 파트, 사실 이제 뭐 지금 시점에서 이제 시즌 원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자, 그때 했던 이제 예제들이었죠. 자, 아마 어, 지금 연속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뭐 아마 그런 갭이 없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오래 간격이나 공백이나 아마 그런 부분들은 또 잘 못 느끼실 텐데, 예, 이제 요 부분이 우리가 이제 그 지-, 지난 시절에 공부했던 이제 그런 라이브러리, 아, 그런 프로젝트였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이렇게 해서, 자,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수시로 이제 업데이트를 하시라고 그랬잖아요. 에스디케이 라이브러리 이런 것들을. 그러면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KitKat 버전이 최신 버전입니다. 어, 그리고 이게 또 뭐 좋은 소식이 될지 모르겠지만 안타까운 소식일 수도 있고요. 예, 조만간에 이제 오 점대 버전이 이제 등장을 한다 그러죠. 예, 아직은 조심스러운 관측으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지만, 예, 뭐 곧 뭐 사실 우리가 이제 이 안드로이드 버전이 또 그동안 빨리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왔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정도 숨고르기에 좀 들어가서 어느 정도 이제 약간의 그 안정화에 좀 들어가긴 했는데, 자, 이제 스-, 벌써 이제 오 점대 버전이 등장한다. 예, 상당히, 어, 뭐 공부해야 될 것이 또 많아졌다라는 뭐 그런 얘기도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일단 저 업데이트를 해 주셨으면요. 저는 이제 이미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사 점 사 점 이 키캣 버전까지 이미 업데이트가 다 돼 있는 상태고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기존에 이미 업데이트를 아직 안 하고 하시는 분들은 뭐 굳이 업데이트를 하고 수업을 따라오실 필요는 없어요. 예, 근데 아무래도 이제 요즘 이제 상품, 뭐 최신 상품으로 이제 키캣 버전이 탑재돼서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 키캣에도 빨리 적응하기 위해서는 한번 좀 깔아놓고 자꾸만 써보시는, 뭐 키캣을 깔았다고 해서 꼭 키캣에 맞는 뭐 것, 그것을 추가적으로 더 공부를 물론 해야 되겠지만은 그것보다는 지금 내가 만든 것이 키캣에서도 잘 돌아가는지 뭐 그걸 확인하는 차원에서도 일단 설치를 해 놓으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저는 이렇게 사 점 사 점 이 버전과 사 점 삼 버전. 사 점 삼 버전은 사실 이제 젤리 빈 버전이죠. 아직까지는 사 점 삼은 근데 그 사-, 어떻게 보면 좀 과도기적인 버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잠깐 스쳐간 버전이라고 보셨으면, 보시면 되겠고, 아마 사 점 삼이, 어, 노트 쓰리, 예, 아마 삼성 갤럭시 같은 경우는 노트 쓰리 같은 이제 제품이 사 점 삼으로 출시가 됐다가 이제 이번에 또 이제 키캣으로, 예, 많이 이제 업데이트가 됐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거의 뭐 사 점 삼 버전 쓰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예요. 아마 그 전에 예전 기계를 또 가지신 분들은 이제 주로 사 점 이 버전이나 또는 예, 사 점 일 버전 아마 가장 많이 쓰실 겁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기계 자체 업데이트를 계속 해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계에 맞는 업데이트가 아마 예, 딱 거기에 끝났다, 중단이 됐을 경우에는 아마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사 점 일 버전이나 사 점 이 버전과 같은 젤리 빈 버전을 가지고 계실 거고요. 최신 상품을 정말로 부럽죠. 예, 아주 부럽, 예, 너무나 부러워서 말도 더듬네요. 자, 부럽지만, 자, 이렇게 최신 상품을 구입하신 분들은 이제 키캣 버전이 깔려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요번에 라이브러리를 최신으로 업데이트를 하면서 이렇게 설치가 됐고, 자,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사 점 일 버전, 사 점 영 버전부터 해서 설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이제, 예, 삼 점대 버전은 이제 아이스크림 버전이죠. 그래서 별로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 않은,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타블렛을 위주로 만들어진 버전이기 때문에 과도기적인, 예, 그런 버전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용되지 않은 버전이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설치를 하지 않았었고요. 아, 근데 물론 뭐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고, 또 정말 옛날 기계를 갖고 계신 분들은 아직까지 젤리 빈 버전, 이 점 삼 버전이나 또는 이 점 이 프로요 버전을 쓰시는 분들도 간혹 봤습니다. 저도 아직까지 이 점 삼 버전 기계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예, 저는 설치를, 예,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점 일 버전, 솔직히 이제 이 점 일 버전은 이제 지금 시점에서는 이제 거의 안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이 이클레어 버전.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 스마트폰이라는 이 광풍을 불게 한 어떻게 보면 그 기, 그 시작점이 됐던 어떻게 그 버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제는 이제 일 점 이 점 일 버전은 거의 쓰시는 분들이 안 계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엑스트라 버전도 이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예, 아주 뭐 가장 지금 현재 시점으로서는 가장 최신 버전 라이브러리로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것만 하시면 안 되는 거죠. 자, help로 가셔가지고, 자, 이제 라이브러리와 이클립스를 연결하기 위한 에이디티. 자, 에이디티도 check for update를 통해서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주셔야지 이제 정상적으로 여러분들이 개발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이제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어, 저도 뭐, 얼마 전에 이미, 예, 업데이트를 했기 때문에 아마 업데이트 할 내용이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혹시나 지금 또 안 돼 있는 분들은, 예, 업데이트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라이브러리 자체를 업데이트를 아직 안 하신 분들은 굳이 이것도 아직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이왕이면 이제 키캡 버전도 같이 이제 만들어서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 이렇게 준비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예, 더 이상 이제 업데이트할 버전이 없다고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최신 업데이트를 이제 다 끝내시고 난 다음에, 자, 이제, 어, 가상 버추얼 머신도 일단은 이제 우리가 예전에 썼던 것이 이제 요거였거든요. 사 점 일 버전에, 자, 요 버전을 사용을 했었는데, 자, 요번에는 이제 조금 아무래도 이제 시즌 투다 보니까, 예, 버추얼 머신도 조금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에는 우리가 사 점 이 버전은 아직 한글 지원이 되지 않아서, 자, 물론 하려면은 따로 라이브러리를, 따로 한글 라이브러리를 설치를 해야 했지만은, 예, 뭐, 굳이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가 없어서 사 점 일 버전으로 수업을 했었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 현재 시점에서는 사 점 이 버전까지도 한글 지원이 잘 됩니다. 다만 이제 사 점 삼 버전이나 키캡 버전에서는 기본적인 한글 지원이 아직은 잘 안 되기 때문에 별도의 라이브러리를 따로 설치를 하시거나 하셔야 되는, 또는 글꼴도 설치를 하셔야 되는, 예, 그런 작업이 필요하니까, 예, 그런 부분들은 구글 검색을 통해서, 예, 해주시면 되겠고, 아, 나는 꼭 나는 한글 설치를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실제 기계를 연결해가지고, 예, 뭐 그렇게 한번 해보셔도 괜찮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요, 자, 새로운 기계를 한번 등록을 해볼게요. 자, 예전에는 그냥 레귤러 사 점 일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등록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에이브이디 그냥 제로라는 이름으로, 자, 이렇게 하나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디바이스는 뭐, 예, 넥서스가 아무래도 가장 이제 표준 하드웨어다 보니까 이제 이쪽으로 하는 것이 가장, 예, 뭐 일단 개발할 시점에서는 이제 가장 중간쯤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크기 같은 경우도 요즘에 워낙 이제 대형화 크기가 되다 보니까 뭐 오 점대 인치, 오 인치라든가 육 인치대에서 또는 뭐 요즘에는 거의 뭐 태블릿과 폰의 경계도 상당히 모호해졌어요. 그죠? 그래서 워낙 화면의 어떤 대화면을 지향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도 많은 예, 특색으로 우리가 이제 드러나고 있는데, 어, 뭐 제 개인적인 취향일 수도 있겠지만은요, 저는 그냥 사 점대 인치, 아무래도 휴대폰은 들고 다니기가 가장 편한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저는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사 점 칠 인치 정도의 이 화면을 가지고 자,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화면을 통해서 예, 어, 따로 수업을 하셔도 전혀 상관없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냥 넥서스 포의 사 점 칠 인치로 그냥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타겟, 이제 요 부분이죠. 그래서 사 점 이 버전으로 일단은 이제 좀 더 업데이트를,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씨피유 버전은요, 자, 에이알엠으로 하는데요. 혹시나, 음, 사 점 이 버전이나 또는 그 이상 버전에서 한글이 그래도 잘 안 나온다 하시는 분들은 요 엠아이피에스 버전으로 설치를 해서 한번 띄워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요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저는 일단 에이알엠 버전으로 일단 설치를 하고, 스킨, 껍데기는 그냥, 예, no skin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자, 요 메모리 부분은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또 아마 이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이것을 굉장히 또, 어, 부담스러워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좀 요걸 낮춰주세요. 예, 요 크기를. 아마 이제 그게 메시지로 나올 겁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은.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뭐, 적당하게 뭐 칠백 메가나 뭐 팔백 메가 정도로 좀 요 램을 낮춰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자, 지금 이제 여기에 가려져서, 자, 요렇게 이게 가려질 리가 없는데요. 자, 이게 화면이 잘리네요. 자, 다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상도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창이 깨져 보이는 것은 지극히 드문 일인데요. 자, 화면을 키우면 되죠. 예, 제가 갑자기 굉장히 좀 멍청해진 것 같습니다. 화면을 키우면 될 거를. 자, 그래서 다시 에이브이디 제로. 자, 제가, 예, 늘 또 해상도 이게 큰 화면에서만 하다가 또 오랜만에 또 이 노트북으로 지금 제가 촬영을 하는 거라, 예, 화면이 갑자기 작아진 거에 대해서 좀 적응이 또 빨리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아까처럼 사하고 타겟 사 점 이 버전으로 하고요. 예, 씨피유는 에이알엠 버전으로, 스킨은 없는 것으로.
자, 그 다음에, 자, 혹시나 시스템이 조금 딸리시는 분들은 요 램을 좀 낮춰주시거나 하셔가지고, 이제 그거에 좀 이렇게 대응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에스디 카드도 뭐 당연히 이제 있어야죠. 뭐 요즘에 에스디 보조기억 장치로 다들 이제 달고 계시니까, 예전에 우리가 수업할 때는 삼십이 메가 정말로 지극히 낮은 용량이었는데, 이제는 뭐 램들이 워낙들 많아지시다 보니까, 예, 삼십이 메가는 정말 너무했고요. 예, 대략 한 오백 메가에서 한 칠백 메가. 그리고 대략 한 백 메가 이상은 돼야 그래도 이것저것 우리가 또, 예, 테스트할 때, 예, 한번 그 샘플을 또 넣어놓고도 한번 이렇게 테스트를 해볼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작은 용량이면은 좀 그게 좀 힘듭니다. 그래서 저는 한 오백 메가 정도? 예, 아주 굉장히 많이 늘렸죠. 예, 에스디 카드 늘려놓고, 예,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는 저는 주로 사 점 이 버전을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왕이면 우리가 키캣을 깔았는데, 키캣에서도 돌아가는지도 만약에 이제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자, new 버전에서 이제, 자, 에이브이디 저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주고요. 자, 타겟을 사 점 사 점 사 점 사 점 이 바로 키캣 버전이죠. 자, 이걸로 여러분들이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 자, 아직까지 키캣 기계가 없다 하시더라도, 자, 이렇게 에뮬레이터를 통해서 대리만족을 느껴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은, 자, 요때, 예, 똑같이 그냥 에이알엠 버전으로 하시면은, 아직까지 엠아이피 버전이, 예, 사 점 사 버전에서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한글 지원이 전혀 되질 않아요. 예, 그래서 일단 그거는 감안하시고, 자, 그 다음에 skin, no skin으로 하고, 자, 마찬가지로 사이즈는 뭐 한 오백 메가 해서, 자, 오케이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일단 여러분들이 키캣 버전에서도 확인을 해 주실 분들은요, 예, 키캣 버전도 같이 확인을 해서 지금 내가 만든 요 앱이, 예, 지금 현재 가장 최신에 나온 키캣에서도 잘 돌아가는지에 대한, 예, 그런 확인 테스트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저희는 수업을 사 점 이 버전으로 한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자, 에뮬레이터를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만들어지는 게 좀 시간이 걸리는데요. 예. 그래서 저는 사 점 이 버전으로 일단 스타트를 시켜놓고 수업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